흐릿한 새벽, 창밖을 홀로 내다보는 한 노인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어르신, 혹시 단 한 번이라도 잊어본 적 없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내 얼굴엔 주름이 깊게 새겨지고 머리는 새하얗게 변했어도 문득 가슴 한편이 아려오며 떠오르는 이름 하나쯤 마음속에 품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공원의 나무들이 푸르게 물들었다가 어느새 붉게 타오르고 다시 앙상한 가지만 남기는 사계절의 풍경이 빠르게 스쳐 지나갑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른다고 하지만 노년의 시간은 조금 다른 무게로 다가옵니다. 분주했던 젊은 날은 아득한 추억이 되고 곁을 지키던 사람들은 하나 둘씩 떠나갑니다. 대한민국 노인 인구 1000만 시대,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긴 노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의 대부분을 많은 어르신들이 지독한 외로움과 싸우며 홀로 견뎌내고 있습니다. 텅 빈 식탁에 홀로 앉아 밥을 드시는 저 어르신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외로움의 끝에서 시작된 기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곳은 서울의 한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탁자 위에는 낡은 흑백 사진이 담긴 액자와 약봉투 몇 개가 놓여 있고 한쪽 구석에는 먼지가 쌓인 바둑판이 보이네요. 올해 82의 박영수 어르신이 홀로 살아가는 공간입니다. 3년 전 아내와 사별하고 자식들은 모두 분가해 이제 이 넓은 집을 지키는 것은 어르신 혼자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홀로 식사를 하고 약을 챙겨 먹는 것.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도 크게 다르지 않을 정지된 필름 같은 일상의 반복입니다. 손에 쥔 리모컨으로 TV 채널을 무의미하게 돌려보지만 시끄러운 소음은 이내 꺼버리고 맙니다. 자식들은 가끔 안부 전화를 걸어오지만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가 채워주지 못하는 공허함은 시간이 갈수록 깊어만 갑니다. 누군가와 마주 앉아 따뜻한 밥 한 끼를 먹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던 평범한 순간들이 이제는 아득한 꿈처럼 느껴집니다. 외로움은 소리 없이 그러나 분명하게 노인의 마음을 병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날씨는 좋구나. 갈 데도 없는데.
그러던 어느 날 오후였습니다. 잊고 있던 앨범을 찾으려 삐걱거리는 서랍을 열었을 때 영수 어르신의 손끝에 낯선 감촉이 닿았습니다. 짐 정리를 하다가 우연히 서랍 깊숙한 곳에서 발견한 먼지 쌓인 빛바랜 편지 봉투 한 통이었습니다. 보낸 사람의 이름은 없었지만 어르신은 그 편지의 주인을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조심스럽게 편지를 펼쳐듭니다.
6.25 전쟁이 끝난 직후 잿더미 속에서도 푸른 싹이 돋아나던 시절. 20살 청년 박영수에게는 평생을 약속하고 싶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옆 동네에 살던 고운 미소가 참 예뻤던 소녀 명희 씨였습니다. 어르신의 기억은 흑백 필름처럼 아득한 과거로 향합니다. 풋풋한 20살의 영수와 명희가 냇가에 앉아 수줍게 웃고 있던 그 시절로 말입니다.
영수 씨, 이거 봐요. 조약돌이 꼭 하트 모양 같지 않아요?
그러네. 꼭 내 마음 같네. 명희야, 나 서울로 공장 취직되면 바로 너 데리러 올게. 그때까지만 기다려줘. 꼭이다.
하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명희 씨네 집이 갑작스럽게 부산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고 영수 씨가 뒤늦게 주소지를 찾아 편지를 보냈지만 끝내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인연은 허망하게 끊어져 버렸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이 조약돌 약속은 영수 어르신 마음 한편에 채워지지 않은 아쉬움의 상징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다시 현재 영수 어르신은 편지를 든 채 가만히 눈을 감습니다. 깊은 주름 사이로 기어이 눈물 한 방울이 흐릅니다.
명희야, 잘 살고 있는 게냐? 이 편지는 부치지도 못했는데.
세월은 흘러 다른 사람을 만나 가정을 꾸리고 아버지로 남편으로 정신없이 살아왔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나 첫사랑의 아쉬움이 흉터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붙이지 못한 편지는 그렇게 60년의 세월을 건너와 노인의 잊었던 상처를 다시금 들춰내고 말았습니다. 며칠 후 영수 어르신은 답답한 마음에 차마 집안에만 머무를 수 없었습니다. 우연히 발견한 편지는 단순히 옛 추억을 불러온 것이 아니라 60년 전 미완의 약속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강렬한 자극이었습니다. 그는 홀린 듯 20살 명희 씨와 함께 앉아 수줍게 이야기 나누던 그 냇가를 찾아 나섰습니다. 어쩌면 사라졌을지도 모를 그 장소를 향한 발걸음은 막연한 그리움과 함께 혹시 모를 희망에 대한 갈증으로 가득했습니다. 굽이진 길을 한참 걸어 도착한 냇가는 60년 전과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주변은 더 이상 푸른 들판이 아닌 아파트 단지로 변모했지만 냇물은 여전히 흘러 과거의 흔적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영수 어르신은 냇가에 앉아 어렴풋이 기억나는 자리에 손을 짚었습니다. 그때 명희 씨처럼 작은 조약돌을 주워 물수제비를 떴습니다. 파문이 번지는 물결을 바라보며 시간의 흐름이 남긴 덧없음과 동시에 변치 않는 그리움의 본질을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냇가 건너편에서 무언가 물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영수 어르신이 고개를 들자 백발의 한 할머니가 조용히 냇물에 돌멩이를 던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영수 어르신을 의식하지 않고 냇물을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영수 어르신은 그저 우연히 만난 노인이라 생각하며 시선을 거두려 했습니다. 그러나 문득 할머니의 손목에 시선이 멈췄습니다. 할머니의 손목에는 오래된 닳아버린 하트 모양의 조약돌 목걸이가 걸려 있었습니다. 60년 전 자신이 명희 씨에게 건넸던 조약돌과 똑같은, 아니 바로 그 조약돌이 분명했습니다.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영수 어르신은 얼어붙은 듯 할머니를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할머니는 물수제비를 뜨던 영수 어르신을 돌아보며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자글자글한 주름 속에서도 반달처럼 휘어지는 고운 눈매는 영수 어르신의 기억 속 20살 명희 씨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짙게 새겨진 얼굴이었지만 영수 어르신은 자신이 60년간 잊지 못했던 첫사랑을 마주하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혹시 김명희 아니십니까?
네? 제 이름은 어떻게? 혹시 영수 씨? 박영수 씨 맞아요? 시간이 멈췄습니다. 60년이라는 아득한 세월을 사이에 두고 두 사람은 소년과 소녀 시절의 이름으로 서로를 마주했습니다. 한 맺힌 그리움이 가장 순수했던 사랑의 기억이 담긴 장소에서 기적처럼 마주하며 오랜 시간 엇갈렸던 운명이 제자리를 찾은 순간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현실 앞에 두 노인은 한동안 아무 말도 잇지 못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시간이 흐르고 흘러 다시금 이어진 운명의 실타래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꿈만 같은 재회 이후 두 사람은 냇가 근처 찻집에 마주 앉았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무슨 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 그저 서로의 얼굴만 바라봅니다. 서로의 얼굴에 깊게 팬 주름을 보는 것만으로도 지나온 세월의 무게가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살아 있었네요. 정말 살아 있었어. 나는 죽은 줄로만 알았는데.
나야말로 부산으로 이사 가고 나서 편지를 몇 통이나 했는데 답이 없어서.
편지요? 받은 적 없어요. 아버지가 아마 중간에서 그 양반 성정이 불같아서 서울 사람은 안 된다고.
오랜 세월 가슴에 묻어두었던 오해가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엇갈린 편지 한 통이 두 사람의 운명을 60년이나 갈라놓았던 것입니다. 인간의 삶에서 때로는 작은 오해와 단절이 얼마나 큰 세월의 간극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두 사람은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놓았습니다. 각자의 배우자와의 만남과 사별, 자식들의 이야기, 그리고 홀로 남겨진 지금의 외로움까지. 그들의 이야기는 겉으로 보기에 평범한 노년의 삶이었지만 그 안에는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과 오랜 외로움, 그리고 첫사랑에 대한 아련한 그리움이 깊게 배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멈춰있던 시간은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장을 보고 공원을 산책하고 서로의 집을 오가며 소박한 식사를 나누는 모습이 보입니다. 낡은 앨범을 함께 펼쳐보며 웃음 짓기도 합니다. 혼자서는 입맛이 없어 거르기 일쑤였던 식사는 마주 앉아 먹는 사람이 생기자 꿀맛이 되었습니다. 무료하게 TV만 보던 오후는 함께 공원을 산책하는 기다림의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명희 씨, 이거 잡숴봐. 내가 젊을 때 끓이던 김치찌개인데 맛이 영.
맛있기만 한데요. 뭘. 혼자 먹는 밥보다야 100배, 1000배는 낫지. 영수 씨도 이 나물 좀 먹어봐요.
두 사람은 서로에게 최고의 말벗이자 유일하게 과거를 공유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추억을 이야기할 때면 두 사람은 어느새 주름진 얼굴의 노인이 아닌 수줍음 많던 20살의 청춘으로 돌아갔습니다. 지독했던 외로움은 서로의 온기로 눈 녹듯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재회는 단순히 두 사람의 삶을 바꾼 것을 넘어 고독으로 메말랐던 노년의 삶에 새로운 의미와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몇 달의 시간이 흐른 어느 늦은 오후 두 사람은 노을이 붉게 물든 강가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 아름답게 지는 해를 바라보던 영수 어르신이 조용히 명희 씨의 손을 잡습니다. 이 순간은 두 사람에게 지나온 60년의 세월을 응축하는 듯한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명희야, 우리 남은 시간이라도 같이 살면 안 될까? 60년이나 너무 멀리 돌아왔다. 더 이상은 혼자 밥 먹고 혼자 잠들고 싶지가 않네. 당신만 괜찮다면 남은 날들 내가 당신 옆에서 웃게 해주고 싶어.
명희 씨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영수 어르신은 그녀의 손을 더욱 꽉 잡습니다. 60년 전 미처 전하지 못했던 진심이었습니다. 세월의 먼지를 털어내고 비로소 서로에게 닿은 뒤늦은 고백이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두 노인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인생의 황혼기에도 여전히 희망과 행복을 추구할 수 있다는 인간 본연의 용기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얼마 후 두 어르신은 자식들의 축복 속에서 조촐한 언약식을 올리고 작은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작은 방 안 두 분이 서로의 흰머리를 빗어주며 환하게 웃는 모습이 참으로 정겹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서로의 온기로 가득 찬 따뜻한 공간입니다. 함께 웃고 때로는 다투고 서로를 살뜰히 챙겨주는 두 분의 행복한 일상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사랑이 어디 젊은이들만의 것이라고 했던가요? 박영수, 김명희 두 어르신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생의 황혼역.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순간에도 기적 같은 사랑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요. 이제 두 분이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환하게 미소 짓고 있습니다. 어르신, 지금 혹시 외로우십니까? 지나온 세월에 대한 후회와 다가올 시간에 대한 두려움으로 힘드시진 않으신가요? 기억하십시오. 어르신의 삶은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주 작은 용기가 잊고 있던 설렘과 행복을 다시 찾아줄지도 모릅니다. 60년 만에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준 두 분의 사랑처럼 어르신의 남은 날들도 따뜻한 온기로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를 응원해주세요.